뮤직 새 음악부터 소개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의 NRG가 부드러운 발라드곡 티파니에서 아침을 발표했습니다.
영원히 모든 아침과 또 숱한 밤들을.
네, 티파니에서 아침이라는 노래는요, 발라드 곡인데요. 저희 유민군의 나레이션이 아주 멋들어진 노래입니다. 네, 티파니에서 아침은요, 한 남자가 한 여자에게 결혼하고 싶다는 다짐을 가진 노래입니다. 네, 이 좋은 봄 날씨에 저희 노래를 들으시면서 사랑 고백을 한번 해보시죠.
자, 빠삐용을 부른 그룹 하무하무를 전신으로 NRG가 탄생했는데요. 그간 할 수 있어에서 보여준 모습과는 다르게 새로운 변화를 추구했습니다. 다섯 멤버 각자의 음악성을 충분히 발휘하고 있는 티파니에서의 아침을은 신명호 씨가 작곡하고요. 박선주 씨가 작사를 맡았습니다.
네, 여러분 티파니에서 아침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댄스곡인 미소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는 팬 여러분들께요, 조그만 미니 콘서트 형식으로 많이 찾아뵐 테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저희 NRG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활발한 라이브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